네, 안녕하십니까. 개혁책방입니다. 오늘은 좋은 책 한 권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책입니다. 보통 사람을 위해 성경으로 풀어가는 조직신학. 예, 총신대학교에서 조직신학을 가르치고 계시는 박재은 교수님의 책인데요. 박재은 교수님께서는 어, 몇 년 전에 음, 디다스코 출판사에서 질문하는 성도, 대답하는 신학자라고 하는 어, 교리 입문서를 이렇게 집필한 적이 있습니다. 제가 또 그것을 우리 개혁책방에다가 소개해 놓은 영상도 있습니다. 자, 이 쉬운 교리는요, 바로 그 질문하는 성도, 대답하는 신학자라고 하는 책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더 탄탄해진 논리 구성, 그리고 더 풍성한 내용, 그리고 그것을 더욱더 성경으로 엮어가는 어, 그런 어, 더욱더 탄탄해진 책으로 이렇게 새로운 어, 책을 내셨는데, 어, 이 책을 통해서 단순히 우리의 머리만 또 우리의 지식만 어, 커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리, 그리고 이 교리를 근거한 어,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녹여내야 되는지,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까지 이 책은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 책은 서론부터, 즉 성경론부터 마지막 종말론까지 조직신학의 일곱 개 분과를 차례차례 쉽고 분명한 언어로, 특별히 개혁주의 신학의 그 빛 아래서 어, 해설해 준 뿐만 아니라 어, 그것들을 정말로 삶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는지에 대한 어, 실천적인 방안들까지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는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특별히 이 책은 어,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, 하나님의 말씀인 육십육 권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풀어간다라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어려운 교리적인 용어, 신학적인 용어, 그리고 논쟁하는 부분들을 쉽고 아주 담백하게 핵심 용어 정리라는 그 코너를 두어 가지고 굉장히 쉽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책은 이제 한 챕터를 끝낼 때마다 한 장으로 정리하는 교리라고 해가지고 전체 내용을 한 눈으로 볼 수 있게끔 간략하고 담백하게 정리해주는 아, 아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묵상 및 토론 질문을 통해서 이 교리를 어떻게 우리의 삶에 녹여낼 수 있는지, 어떻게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어, 자료로까지 이렇게 이 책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말로 좋은 책입니다. 개혁주의 신학에 기반하여서 어, 조직신학 일곱 개 분과를 차근히 공부하려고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, 그리고 그것을 설교하려는 목회, 목회자님들, 어, 이 책을 꼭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. 어, 아울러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와 함께 어, 이 책을 읽으시면 더 풍성한 교리적인 이해, 그리고 개혁주의 신학의 그런 어, 진수들을 맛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이 책을 구독하는 어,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어, 이 책 보통사람을 위해 성경으로 풀어가는 조직신학 쉬운 교리, 이 조직신학 어, 이 해설집과 함께 또 디다스코 출판사에서 나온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라는 책과 이 두 권의 책을 함께 보시면 우리의 교리적인 이해가 더욱더 탄탄해지고 더욱더 풍성해지고 더욱더 우리의 신앙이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게, 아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